야, 아, 이게 엄청 엄청 추억이 되더라고요. 네, 이제는 빠짐없이 모두를 담고 싶어서. 그리고 삼백육십 도가 이게 진짜 좋군요. 이렇게 모든 방향의 내 편들과 우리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반갑고 좋네요. 감사합니다. 어제는 제가 이걸 까먹었어요. 아, 그래서 오늘 컴플레인 받았습니다. 아, 아까 출근하자마자 컴플레인 받았어요. 왜 조명과 영상 다 맞춰놨는데 안 하냐. 그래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와 함께 하고 있는 프로듀서 그리고 음악 감독의 저 그 규현 오빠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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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안 돼요? 그로스 페어리 총괄 음악 프로듀서를 소개합니다. 손! 션! 호! 아니, 아이패드 왜 들고 있는 건데? 아니, 일하는 티 내려고 들고 있는 거예요? 아, 네네네. 좋습니다. 다음에는 솔직히 라이팅이 혼자 스포트라이트가 지금 있는 거잖아요. 이 정도 되면 뭐 바람기억이라도 한 곡 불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렇게 원하시는데 안 할 거야? 그러면은 그러면 준호 씨, 우리 타협하자. 그 있잖아, 네 마디 말고 두 마디만 불러. 인트로는 네 마디를 깔아줬잖아요. 두 마디만 부르면 어때요? 진짜 도전 안 돼? 아, 이렇게 기다렸는데 지금 이렇게 모두가 원하는데?
아, 큰일 났네.
네. 바람 불어 이거.
아,
알겠어. 어떻게 해요? 후렴 해줘? 후렴을 할래요?
그러면은
네.
그러면은 혹시 같이 되나요?
뭐, 뭐를 같이요?
아, 바람기억 같이 혼자 못하겠어요.
네. 아, 아니 같이 할 거면 데뷔해서 네 곡을 내세요. 왜 지금 같이 부르려고. 어디 하실 거예요? 인트로 하실 거예요? 후렴 하실 거예요? 좋아요, 좋아요. 전줄 좀 부탁드리고 들어가는 부분을 확실하게 주시면 준호 씨가 어쩔 수 없이 부를 것 같습니다. 네, 이게 키예요. 입니다. 네.
아, 제가 시작하면 되나요?
네네. 아니, 하나 타고 울려고 하는 거 아니야?
내 사랑 그 영원한 약속들을 가사 가사 모르. 나 우리의 우리의 기억을 그날의 기억에 나 사랑했다면 두 손을 기울이라. 나.
아니, 저희 조명이 얼만데, 중계가 얼만데 해야지. 감사합니다. 아, 그게 또 준호 씨 노래도, 아, 제가 사실 이거 장난을 칠까 말까 되게 고민을 하다가 우리 밴드가 준호 씨가 바람 기억을 부르는 순간 앞에 모든 공연이 다 기억이 날아가 버리는 거 이라고 해서 할까 말까 하다가 예, 본인도 뭔가 이렇게 딱 보여주고 싶은 그런 무드가 느껴져서 한번 저도 어쩔 수 없이 시켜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맞아요.
소개 못한 분들도 정말 많이 계시고요. 너무 많은 분들이 이 무대를 위해서 힘써주시고 계십니다. 어, 이번에는 한 분.